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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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유치부 친구들 안녕, 보고 싶었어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기 위해서 모두 앞에 모였어요. 멋지게 오늘도 하나님 말씀 잘 듣고 귀를 기울여 보세요. 오늘 전사님이 그림을 보여줄게요. 이 그림에 두 명의 친구가 나오죠? 어? 두 명의 친구가 어떤 모습이에요? 와, 둘이 두 손을 꼭 잡고 밝게 웃으며 놀이터에서 재미있게 노는 모습을 보니 아주 화목해 보여요. 여러분, 화목이라는 뜻이 혹시 무슨 뜻인지 알아요? 화목이라는 뜻은 서로 생각이 잘 맞고 정답게 지낸다는 뜻이에요. 혹시 여러분들도 주변에 화목하게 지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헉, 친구? 아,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어린이집 유치원 친구들, 헉, 유치부 친구들은 모두와 다 화목하게 지내는군요. 정말 멋진 친구들이에요. 그런데 그 누구보다도 우리는 화목하게 지내야 하는 분이 있어요. 혹시 누군지 알아요? 생각해 볼까? 맞아요. 바로 하나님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지내야 한대요. 여러분은 혹시 하나님과 화목한가요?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화목해질 수 있을까? 전도사님도 하나님과 화목해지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말씀 속에서 한번 들어보세요. 이 사람은 뭐, 누구일까요? 와, 모두 알고 있었구나. 하나님이 만드신 아담과 하와예요. 하나님이 처음 사람을 만드실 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아주 화목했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을 가장 좋아하고 하나님을 많이 사랑했어요. 또 언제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살았대요.
하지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죄가 들어온 때부터 모든 것이 다 달라졌대요. 사람들은 더 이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대요. 하나님의 말씀도 듣기 싫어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도 싫어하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하면서 사는 것을 좋아했대요. 이게 바로 죄예요. 죄는 하나님과 화목했던 우리들을 깨뜨려 놓았어요. 우리에게 죄가 있으면 하나님과 화목하게 지낼 수 없어요. 하나님과 화목하게 지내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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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를 없애버려야 해요. 어떻게 없애지? 우리는 죄를 우리 스스로 없앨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그럼 누가 우리의 죄를 없애주실 수 있을까요? 죄를 없앨 수 있는 분은 바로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신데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없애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이 땅 위에 보내주셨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아주 싫어하고 미워했어요. 결국 예수님은 군인들에게 잡혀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죄가 하나도 없으신 분이에요. 그런데 죄를 지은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고난을 받으시고 우리의 죄를 없애주셨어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게 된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 때문에 용서, 죄를 용서받은 우리에게는 아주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그 일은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가장 좋아하고 하나님을 아빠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다시 화목하게 되었어요. 이번 한 주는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는 고난주간이에요. 이번 한 주 동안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신 예수님을 많이 많이 생각하며 보내기로 약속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것을 매일매일 기억하고 감사하는 고난주간이 되기로 모두 약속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죄 때문에 하나님과 화목하게 지낼 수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 받으셔서 죄가 없어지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 예수님을 많이 생각하는 한 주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평안교회 유치부 오늘도 하나님 말씀 끝까지 잘 들었죠? 오늘도 퀴즈 시간입니다. 오늘의 퀴즈는 다섯 개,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 퀴즈를 모두 힘차게 맞추어 보세요. 퀴즈 시작하겠습니다. 퀴즈 일 번. 화목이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딩동댕. 서로 생각이 맞고 정답게 지낸다는 뜻이에요. 퀴즈 이 번. 우리는 누구와 화목하게 지내야 하나요? 딩동댕. 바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지내야 하죠. 퀴즈 삼 번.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 이 세상에 무엇이 들어오게 되었어요? 딩동댕. 죄가 들어오게 되었어요. 퀴즈 사 번. 죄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는 어떻게 되었어요? 딩동댕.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지내지 못하게 되었어요. 퀴즈 오 번. 하나님과 화목하게 지내도록 하기 위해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셨나요? 딩동댕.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셔서 우리 죄를 없애주셨어요. 얘들아, 퀴즈 모두 다 맞췄어요? <gasps> 정말 훌륭해요. 칭찬! 이번 주간은 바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해주신 예수님을 많이 생각하는 고난주간이에요. 우리가 하고 싶은 것, 좋아하는 것 잠깐 멈추고 하나님을 또 예수님을 많이 많이 생각하는 고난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는 부활주일이에요. 부활주일에 또 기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